나에게는 국적이 다른 중국인 형제가 한 명 있다. 바로 쑤저우에 살고 있는 옌시다. 옌시가 부산에서 유학하며 생활할 때부터 우리는 친형제 마냥 친하게 지냈다. 지금은 옌시가 중국에서 열심히 사업을 한다고 바빠서 자주는 못 본다. 나는 내 친구 샤오진과 함께 지난 5월 시간을 내어 중국에 간 김에 옌시의 고향이자 본거지인 쑤저우에서 3일을 보냈다. 2박 3일 동안 옌시의 쑤저우 풀코스를 선물받아 정말 행복하고 고마웠다. 그럼 중국 쑤저우 이야기 시작한다.
你要想干事情的话，你岁数大了还不要脸。
啊，不好意思，过一下去。啊，不好意思啊。
你像我们现在干什么都不干不了。
不好意思啊。腿放下来吧。不好意思啊。 지금 옷 주워 샀다가 방금 그 돈 더 내고 샀어요. 아, 不好意思，过一下啊。 맞아. 결국은 중풀을 선택했습니다. 야, 니 한 김에 올라가서 누워라. 돈 낸 김에.
이거 얼마지?
이거 51에다가 10,000원이니까 2만원 정도 냈다 가는데. 인당.
인당 2만 원?
괜찮지? 결국엔 지금 우리가 열심히 편하게 누워갈 겁니다. 여기는 우리의 새로운 보금자리입니다. 야야, 왕정 好久不见，好久不见。 <laughs> 야야, 好久不见，过得怎么样？ 지금 우리 왕 사장이 내 친구 나 <laughs> 내 형제다, 형제들이다.
남사친 어떡해? 아, 지금 나 지금 응팔이라고 지금.
왜?
나 지금
<laughs> 왜? 이거 우리나라에서 마라롱샤 그 장첸이 먹어서 유명한 그 음식입니다. 아, 이거 보여주고 먹겠습니다. 니 딱 좋아하는 맛이다, 이거.
因为我觉得你们应该喜欢吃。
짜잔. 啊，这是你的会员卡，那个别人家可以用吗？啊，这个是25米吗？还是50米？
50米，嗯，
50米吗？真的假的？我超喜欢50米的。
50米。
자, 이제 조금 더 야, 저거는 뭐야?
啊，我也不
쟤도 모르고 일단 쑤저우 음식이랍니다. 먹고 먹고 <laughs> 먹고 알려줍니다.
근데 한국에도 약간 이런 거 있었던 것 같은데?
술빵. 내가 제일 좋아하는 두 명. 야, 너네 옷도 똑같이 입어가지고. <laughs> 야.
归宿小宅零八几啊？
那个苏州特意把他的民宿给我们住。
边上都是。
야, 야, 옆에 집 다들 자기 거랍니다. 야, 한번 感谢 박자. 하나, one, two, three. 感谢王总.
아, 씨 말도 안 나온다, 야.
装修的怎么样？
야, 装修的特别好。
我有时候下班晚了，我就自己住这边，这边
那个像啊，是吗？啊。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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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小心.
还可以跟朋友打牌。
우와,
아, 야, 나 진짜 자랑스럽다. 야, 왕종, 난 네가 내 친구라는 게, 네가 내 兄弟라는 게 자랑스럽다, 임마.
와, 진짜.
走，要不我们去下面看看。
어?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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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자랑스럽다, 저거 지금.
귀여워.
야, 자, 진짜 그 행동이 그 귀여워 죽겠다, 그자?
진짜 미쳤다.
얘가 사랑받을 수밖에 없는 거야, 그냥 저렇게 행동하니까.
明天带你过来教英语啊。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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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여기도 이제 그 애들 일하는, 아니, 애들 공부하는 교습소 2편.
我就在这边。
여기는 사무실.
嗯。
야, 왕종 앉아봐.
와, 넓다.
니 왕종이다. 한번 앉아.
你坐。
<laughs> 야, 왕종 한번 앉아봐. 이거.
一边看书，
어, 시원해.
오.
看书，喝茶，喝咖啡。
책도 보면서요. 그 차도 마시면서 인생을 즐기는 왕종입니다. <laughs> 왜?
왜? 어머, 사장님이다.
要死掉了。
와, 사장님이다, 사장님이다.
진짜 그래.
화분도 관리하고.
그러니까. <laughs> 귀여워.
好。
View가 이렇게 좋은 아파트입니다. 저 멀리 태호가 보여요. 지금 그 왕사장이 다니는 회원제 수영장에 지금 수영하러 왔거든요. 지금 우리 지금 중국 와서부터 계속 먹고 막 그래가지고 아침 수영, 공복 수영 한번 했습니다. 여기는 우리 왕 사장이 <laughs> 알려준 좋은 진짜 50m 수영장이에요. 이 수영복도 어저께 옌시가 한테 부탁해서 주문했는데 30분 만에 왔어요. 맞아.
응, 맞아.
근데 우리가 잠들어 버려가지고 못 받았지. 빨리 왔어요. 엄청 이 수영복도. 우리가 나와서 <laughs> 지금 우리는 산속, 야, 이 산속 이름 뭐라고? 이 준?
树山，
수조도 수가.
不是一棵树的树。
아, 이거
这边离那个我们的那个明巴吉很近，都可以看到的，5分钟吧。
很近吗？啊啊，是吗？
对，你想来爬也很简单，
嗯，야, 내일 그 爬山 가자. 어떤데?
特别最好早上来。
아, 야, 日出爬山 어떤데?
我的姐姐累的
累得要死，是不是？
不想跟你玩了。
야, 累得不想跟你们。 여기 완전 그냥 그 금정산성 그쪽이네, 그냥 그 뒤에.
녹차밭?
녹차밭?
绿茶?
嗯。
여기가 야, 무슨 춘이라 했지? 수춘? 춘춘?
树山。
수산. <laughs> 수산의 차밭이에요. 딱 야장하기 딱 좋은 날씨라 가지고 지금 우리 야외 앉아가지고 저기 산이 조금 위에도 보이게 앉았습니다.
6月份要毕业了。
아, 벌써? 진짜? 已经4年了吗？
差不多了，差不多了吧？
음. <laughs> 니 한국말 한번 해봐라. 어? 어?
我当萨特利还好，
니 맞아 맞아 맞아.
偶尔会有。
음.
我说我们教授，我们学生里，烧釜山萨拉米、
음.
음.
酱油虾、咸肉菜饭、
음. 아, 咸肉菜饭. 아.
清蒸馄饨鸡。
아, 훈툰지. 아니, 우리가 지금 이 먹고 있는 이 나물이 진짜 너무 맛있어요.
음.
막 원래 중국 음식 간 엄청 세단 말이에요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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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근데 이건 삼삼하고 너무 맛있게 지금 잘 먹고 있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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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차전 시작.
야, 여기 7월에 연꽃도 엄청나겠구만.
타이푸 네키.
지금 우리는 밥 먹고 이제 식구땡으로 커피 마시러 가고 있습니다. 그 쑤저우, 야, 这边能看到太湖吗? 아. 여기 카페 진짜 대형 카페고, 그다음에 저 멀리 타이후가 싹 다 보이는 view 좋은 카페. 잠깐만, 나 사람 없는 줄 알았는데 누워 있었네. 야야, 샤오짠, 나 저기 사람이 없는 줄 알았는데 누워 있었어. <laughs> 와, 경치 너무 좋다, 그죠? 사실을 别忘记这件事, 어? 이거는 여러분 제가 이거 지금 영상에 말할 수 없어요.
그 친구 없으면
그래, 그래. <laughs> 지금 바람 솔솔 불고요. 밑에도 카페?
야, 이 바람 솔솔 불고 미친 거 아이가, 이 분위기. 그 안전 때문에 그런가 보지?
너무 커, 근데.
그러니까.
拍到这边就可以拍。
어, 好的，好的。
우와.
哦哦，好的。
哦，在这边停下。
어, 好的，好的，好的。
우와. 제주도 같아.
아니, 지금 이 타이후가 얼마나 넓냐면요. 진짜 그냥 바다같이 넓어요. 그냥 끝이 안 보이는?
옌시한테 나와서 같이 사진 찍자고 하자.
烤肉餐厅。
那个马山的吗？
对。
对。
但是经过那边去的话，有点不方便吧？
哦，哦，没有车子的话过不去。
对，打车的话也很不方便。
야, 이거 완전 그림이다. 얘 지금 이거 타이후에 이렇게 하는 거.
멋있다.
그래. <laughs> 좋아하는데?
就观光地嘛，就观光地就是像我们昨天去的那些地
啊，不用去。
우와, 예쁘다.
啊，不用去。
어, 옆집 보니까 열려 있던데?
진짜?
어제 그 다른 집.
맞지?
옌시 다른 집.
전화랑 지금 문자랑 다 와 있다가 아까 올라와서 우리를 깨워줬거든요. <laughs> 지금 선생님이 늦었어요. 일단 빨리 가보겠습니다. 근데 지금 이게 엘리베이터 그 왕사장 친구들 만나러 오늘 <laughs> 낮에 왔던데 또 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왜냐면 자기 친구들 만날 때 항상 야, 여기 이름 뭐지? 무슨 산? 什么山?
树山。
아, 수산에서 항상 만났었던.
大家一起，就刚工作那一年，我就 跟 他弄社 团，就是我们音乐社团。
옌시 친구들이랑 밥 먹고 있는데 우리는 쭈구리예요, 쭈구리.
小孩现在小孩别说那个
我觉得啊，如果说咱们后期要是咱不叫社，
장어 같은 거 맛있어.
从那次之后，从那次之后，成绩本来班级倒数，现在班级那个
对，从名字上给他起点高一点。
可以。我今天刚带九班战胜了我们班的 A 班。对。
我就看到了洪浩
带九班什么？
九班。
因为也是考虑到孩子自身的状况，但是洪浩轩太有感染力了。
回去还带过来，还要再带回去的。
你这个解读
중국 대리운전은 이렇게 아저씨가 전기차 같은 걸 타고 와가지고 딱 이렇게 본인이 차에다가 이렇게 해두고 이거를 실으세요.
마사지。
마사지. 우와.
와, 대박이야. 트렁크 더럽지 말라고 이런 거.
오, 매너다. 우와.
说你怎么听到他们那说的？
<laughs>
哎呦，
<laughs>
<laughs> 여기는 지금 옌씨가 데려와준 마사지 샵인데 엄청 fancy해요. 지금 맞죠?
어. 나 태국에서 이런 고급진 데 안 가본 것 같아.
어, 맞죠? 나 항상 태국에서 막 2만 원짜리 이런 데 가거든.
그래, 길거리 있는 거.
<laughs> 어. 갈아입었고. 근데 저는 아, 하다.
친구啊，我在外面等你啊。
아니, 저는 중국에서 그 막 마사지 잘, 저는 아예 마사지를 가면 마사지 이런 돈 안 쓰거든요. 근데 친구 덕분에 가보겠습니다. 옌씨야 고맙다.
苏州즐거운 시간。
응.
즐거운 시간.
즐거운 시간.
谢谢你啊.
给我们选个。多好多钱？
야, 대박이다 진짜. 근데 내 다리에 왜 이렇게 멍이 들었냐?
我好不容易抱回来，就这么扔了。哦，那么大个蛋糕，
하루에 4시간 이상 잔 적이 없이 그냥 계속 강행군이고 지금도 2시인데 지금 또 2시 넘었나?
1시 반.
아, 1시 반. 지금 2시 다 돼가는데 지금도 집에 자려고 들었으면 내일 아침 또 일찍 일어나야 돼요. 지금 택시 타고 수영장 아침 공복 수영하러 가고 있습니다. 자, 오늘도 아침부터 수영 딱 1시간 했습니다. 아니 근데 진짜 왜냐면 이 중국 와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좀 돌아가서 좀 걱정돼요. 매 끼를 그냥 진짜 폭식하니까. 그래서 아침 공복 수영 필수입니다. 끝. 끝. 저는 방금 이제 수영하고 나왔고요. 아침에 수영하면 뭐가 좋냐면 일단은 무지무지 상쾌하고. 지금 우린 샤오진 만났어요. 자, 수영 마치고 옌씨가 또 픽업 와줘가지고 우리는 그 <laughs> 옌씨 친구네 학교 가고 있어요. 중학교. <laughs> 이거는 루키네 스롱라티에.
수업하는 날이잖아.
오늘 수업하는 평일인데 그냥 선생님이 놀러 오라 해가지고.
师傅，那个找 古老师他们的。嗯，对对对，我车子这里面下去吗？好的。
아, 올라오시려고 하면은 바로 통과돼.
오, 구 선생님, 구라오시라고 하면은 다들 아시네요. 씨 덕분에 이제 중국 중학교 급식 먹으러 왔는데 막 우리나라만큼 잘 나오는데 그지?
그니까 마파두부 나오고.
엄청 급식이 되게 잘 나와. 야, 옌씨 원래 사진 안 찍는데 얘도 <laughs> 찍고 있어. 얘 원래 사진 안 찍거든요, 아무것도. 신기한가 봐. 야, 你小的时候也在学校吃吗？
我感觉现在比以前我读书的时候好多了。
哦，
对，
对，YouTube 网不是，他是网红，我不是。
网红，YouTube 网红。
哇塞，
<laughs>
我也想当网红。
他们后面是不是这里面？
网红되고 싶어, 짱에.
응.
不是，不是，你来，你告诉他。
我们是他们的朋友，所以就来看一看。
抢生意的啊，抢生意。啊，他说是抢生意吗？
아니, 사업하러 왔냐고.
他说是谈生意啊。
여기는 그 학교 TV관인데, 야, 진짜 크다. 야, 저기 올림피커 저거 왜 있어?
嗯，因为这边是奥林匹克。
어. 내가 제일 좋아했던 순양.
옌시도 사진 찍는다.
옌시 사진 찍는 거 진짜 처음 봄. <laughs> 옌시 사진 찍는 거 처음 본다 진짜.
这么大的了。
哎，这个是野鸽子，这个是野鸽子，又逮到一只。
啊。
대박.
厉害吧？
哦哟，哎呦，这翅膀受伤了。
啊，是吗？我估计给人家打到了，受伤了。
嗯，是的。
대박. 중국 학교. 그래서 학교 구경 시켜주시고 계십니다. 왕 사장의 두 번째 사무실, 우리 동생의 사무실. 야, 여기는 아예 열려있네, 방충망 없이.
그니까요.
야, 진짜 배산임수가 확실한 곳에 사는 왕 사장. 왕 사장의 사무실에서 밖에 보면은 이렇습니다. 수조가 진짜 예뻐요. 푸릇푸릇하고, 그죠? 응.
刚刚你不是说要去绍兴吗？
아, 너 오늘 아침에 거기 가겠다고.
아, 绍兴那边.
绍兴这个是很有名的。
아, 是吗?
우와.
아, 지금
我们喝点茶吧。
진짜 차 문화다.
맞아, 진짜 자문하다. 이 새 거다.
응.
山上自己灌的。
啊，是吗？那你自己倒的吗？在山上？
我爸爸
啊，谢谢爸爸。
山上灌的。
啊，爸爸自己爬山过去的吗？
他跟他朋友一起。
아빠가 산에서 갖고 온 거라고?
아, 선물 차 마시라고.
헐.
와, 아들을 위해서. 아빠 최고. 이거는 冰淇淋粽子. 모찌 같다, 그자?
응.
내가 이 영상은 떡상할 것 같긴 하다, 맞지? 근데 누가 봐줘야 떡상하지. 내용은 재밌다. 컨텐츠는 재밌다. 그지 않나? 맞아,
응.
但是这个不是传统的粽子，
맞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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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아, 학생들은 이거 그 粽子冰淇淋
응, 응,
对，所以我
좋아하니까.
응,
买的粽子冰激凌。
아니, 지금 이거 다 먹고 내가 한 개 더 있나 이래가지고 옌씨가 또 바로 꺼내줬습니다.
응.
<laughs> 야, 이거 맛있다. 우리나라 찰떡 아이스 같은 느낌이에요.
응, 응.
엄청 맛있어요.
맛있어.
随便。
随便. <laughs> 왕종이 말아주는 차입니다.
<laughs> 말아줘.
<laughs>
술이냐고.
야, 예술이다 임마.
아, 와.
不知道淡不淡，我真的不太懂茶。
아니, 너 그 아따고 씨.
왜 정숙하세요, 선생님. 여기 사무실이잖아요.
미안, 미안. 내가 있잖아, 샤오진한테서 얼마나 그 뭐냐 가오 사는지 아냐고 니 덕분에.
啊。
씨, 뜨거운데 니 어떻게 잡았냐? <laughs> 팔팔 끓는데 그냥.
아니야, 그 정도 아니야. 아니야, 그 정도 아니야.
진짜?
국밥이라고 생각해봐.
국밥. 어, 그래, 그럼 팔팔 끓여 넘어가야지 국밥은.
응.
심은 난 좀 이따 먹을게. <laughs> 내가 보여주고 싶은데 카메라에.
要不要给你加点冰块？
어?
冰块。
빙콜! <laughs> 아니 됐다 됐다 됐다. 난 중국인처럼 먹을 거라고.
왜 빙쾅?
아, 그 얼음 넣어준다고.
아,
됐다 야, 됐다 됐다 됐다.
嗯，安吉，
그래.
아직도 안 끝났어.
安居还是哪里？
안지 还是绍兴。
嗯，
응응. 맛있다.
맛있어?
어.
安吉啊。
嗯。站出不，苏州站出发的话没有火车，那苏州南站有，但是苏州南站离这边有2个小时，所以我不去。
你看，反正你在。
嗯。
한 번도 안 해봤는데.
이거 그냥 보낼 수 있어.
우와!
근데 200 이하로 보내라. 199를 4번, 199를 3번 보내고 일단 나머지 잔액을 보내라. 아니 지금 우리가 그 친구 결혼식 돈을 야 그 뭐지 알리한테 빌려서 <laughs> 이제 우리가 알리한테 갚을 방법이, 아니 그러니까 갚을 방법은 있었어. 근데 알리가 그냥 가버렸잖아. 아, 우리가 가버렸지요?
우리가 가버렸지.
<laughs>
到了吗? 우와!
啊，怎么是199元？
왜냐면 우리가 200 이상 보내면 수수료가 있어서 끊어서 보낼게.
啊啊啊！所以要。
괜찮나? 어. 계속 199씩 보내고 있습니다. 谢谢王总.
谢谢왕종.
야, 잘 지내고 다시 보자. 再见你了啊！
韩国见，或者我们多哈见，
韩国见，
啊，多哈见，
或者香港见。
香港见。
香港见，拜拜。
拜拜，我过去了。
呀，谢谢你接我们。
好，我过去了。
啊，过去啊。
到时候遇到什么问题的话，给我打电话。
哦哦，好嘞，好嘞。嗯。
微信那个电话就是我的手。
哦，好的好的，拜拜。王总，my 兄弟。